스티븐 연은 워킹데드에서 글렌 리 역할을 맡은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이 역할을 통해 수많은 팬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재능과 다재다능함, 깊이 있고 진정성 있는 복잡한 캐릭터를 연기해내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스티븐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공헌으로 이름을 알렸고 할리우드에서 중요한 아시아계 미국인 인사로서 대표적 이미지를 선도하게 되었습니다. 스티븐 연에 대해 여러분이 모르셨을 열 가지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스티븐 연은 그의 본명이 아니다. 스티븐 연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났으며 그의 본명은 연상엽입니다. 그가 아직 어렸을 때 그의 가족들은 캐나다의 사스카툰 레지나로 이민을 갔고 이후 미시간주 트로이로 다시 이사했습니다. 코난 오브라이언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부모님들이 미국으로 이사를 온 후 법적으로 그의 이름을 스티븐으로 바꾸었고 스티븐이라는 이름의 의사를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스티븐은 한국어에 능숙하지 않다. 서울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스티븐 연은 미국에서 자랐고 영어를 주 언어로 사용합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한국어를 어느 정도 알아듣기는 하지만 한국어로 능숙하게 말하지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부모님들은 한국어를 능숙하게 사용하며 그가 부모님 손에 자랐고 부모님들이 스티븐 곁에서 한국어를 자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국어를 그다지 배우지 못했다고 합니다. 스티븐은 대학 때 즉흥 연극 동아리에서 활동했다. 칼라마주 대학을 다니면서 스티븐은 스터 프라이데이 나잇이라는 이름의 즉흥 연기 동아리에서 활동했습니다. 스터 프라이데이 나잇은 시카고에 베이스를 둔 개그 동아리이며 스케치 코미디와 즉흥 연기 전문 동아리입니다. 스터 프라이데이 나잇에서의 활동을 통해 스티븐은 그의 연기를 다듬을 수 있었고 즉흥 연기를 익힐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스킬들은 그가 출연한 티비쇼, 영화, 인터뷰 등에서 자신의 개그 타이밍이나 농담을 던지는 모습을 통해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스티븐 연은 심리학 학위가 있다. 스티븐 연은 졸업하면서 뇌과학에 중점을 둔 심리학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스티븐이 의사가 되기를 원했고 원래 그는 대학을 졸업한 후 의사가 되기 위한 과정을 밟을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학사를 졸업하면서 스티븐은 시카고로 이사해 즉흥 연기를 시작했고 연기에 열정을 가지게 된 것이죠. 스티븐 연은 여름 캠프에서 상담사로 일한 적이 있다. 지금보다 어렸을 적 스티븐 연은 여름 캠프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그는 아이들에게 가이드 및 멘토가 되어주고 다양한 캠프 활동들을 하게끔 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스티븐으로 하여금 소통, 리더십, 팀워크 같은 자질을 익히게끔 했는데요. 이러한 자질들이 후에 그의 연기 경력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터뷰에서 스티븐은 캠프 상담사로 일했던 것은 매우 즐거운 경험이었으며 아주 값진 교훈들을 얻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돌파구가 되었던 역할. 그는 이천십 년 티비 시리즈인 워킹데드에서 글렌 역할에 캐스팅되면서 돌파구를 찾게 됩니다. 스티븐의 연기는 시청자들과 비평가들 모두에게 호평을 얻었고 이를 통해 그의 연기력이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됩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그의 캐릭터가 시리즈에서 떠날 때까지 여섯 개 시즌 동안 글렌을 연기했는데요. 그의 캐릭터는 워킹데드에서 가장 사랑받은 캐릭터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글렌이라는 캐릭터는 스티븐에게 유명세를 가져다 주었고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스티븐에게 많은 기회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워킹데드를 마친 뒤 스티븐은 영화 쪽으로 건너가 액션 공포 영화인 메이햄이나 봉준호 감독의 옥자, 그리고 극찬을 받은 버닝 등에 출연하게 됩니다. 스티븐 연은 오스카상의 역사를 새로 썼다. 스티븐 연은 최고의 배우에 노미네이트된 첫 번째 아시아계 미국인으로 오스카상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영화 미나리에서 맡았던 역할로 노미네이트 되었는데요. 영화에서 스티븐은 주인공인 제이콥으로 분해 아칸소의 시골에서 자신의 가족들에게 보다 나은 삶을 살게 해주고자 분투하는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스티븐 연은 재능 있는 가수이다. 훌륭한 연기자일 뿐 아니라 스티븐은 노래도 굉장히 잘 부릅니다. 그는 자신만의 노래를 부르기도 하는데 그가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는 모습을 온라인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멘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음악 산업에 뛰어들고 싶은 포부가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저는 음악에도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근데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교회에서 연주를 하거나 친구들과 합주를 하곤 했는데 그다지 진지하게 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악계는 엄청 치열한 산업이잖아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배우도 그렇기는 하죠. 음악에 대해서는 좀 더 두고 보려고 해요. 언젠가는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스티븐 영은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목소리 연기를 한 적이 있다. 스티븐은 다양한 애니메이션 쇼, 영화, 비디오 게임 등에서 목소리 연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가 성우를 맡았던 작품에는 볼트론, 레전더리 디펜더, 트롤 헌터, 테일즈 오브 아카디아, 스트레치 암스트롱과 플렉스 파이터 등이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 연기는 배우로서 또 다른 장르와 매체에서의 그의 재능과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티븐 연은 스스로를 미식가라고 생각한다. 스티븐 연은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인터뷰와 소셜미디어에서 음식에 대한 자신의 열정을 드러낸 바 있죠. 그는 한 인터뷰에서 다양한 종류의 음식에 도전해보는 것과 새로운 맛을 시도해보고 다양한 음식 문화를 경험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요리를 좋아하고 집에서 다양한 레시피를 시도해보는 모습 또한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소셜미디어에서 그는 종종 음식과 관련된 포스팅이나 사진을 공유하고 요리에 대한 자신의 모험에 대해 얘기하거나 맛있는 음식에 대한 감사를 표하곤 합니다. 게다가 스티븐은 음식을 테마로 한 이벤트를 주최하거나 음식과 관련된 다큐멘터리에 참여하는 등 음식과 관련된 프로젝트에 참여해왔습니다. 음식에 대한 그의 사랑은 이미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그의 성격은 요리에 대하여 같은 열정을 공유하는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끔 만들었습니다.